네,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최연성 선수입니다. 최연성 선수가 열한 시에서 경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면 박정석 선수가 경기를 펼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박정석 선수 일곱 시, 최연성 선수 열한 시. 네. 위아래로 놓여 있습니다.
예, 이 루나더 파이널에서 최연성,
물량전 뭐 이런 구도로 아, 준비를 해왔을 가능성도 높고요.
네. One gate 코어 그리고 가스 채취 시작을 한 상태 박정석 선수.
예, 이번 시즌 우주배 엠비씨 게임 스타리그에서 펼쳐진 테란 대 프로토스, 예, 역사상 가장 주목도가 높은 경기가 바로 오늘 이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우.
네.
예, 역시 두 선수가 처한 상황, 그리고 그동안 보여준 대상대 종족전.
가져가는 것을 즐겨 했다는 아, 생각을 하면 최연성 선수가 즐겨 사용을 하면서 그걸로 승률을 높였다는 것을 생각을 해봤다면, 생각을 할 수 있다면 하고요.
아, 예, 그리고 지금 최연성 선수가 대단히 안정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쏘사같이 올라가지 탱크
예.
예.
한번. 아직 사거리가 안 끝난 상, 아, 끝난 것 같네요.
예. 원래는 마린 여섯, 예, 그리고 탱크 한 대, 에스씨브이 하나, 이 정도로 치고 나오, 치고 나오는 플레이가 일반적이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마린 넷 정도 생산하는 데서 그치고 탱크 한 대, 두 대, 예, 붙는 동시에, 어?
네.
아, 예, 이거는 뭐, dragoon의, 예, 파고드는 플레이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그러면서 바로, 예, 바로 command center 짓는 거, 이거
맞게 한 거네요, 예. 자, 예.
네.
오히려 박정석 선수가 조금 다급함을 느낄 만한, 예, 그런 플레이거든요.
예, 분명히,
공격적으로 플레이하기를 바랬고 또 그럴 것을 어느 정도는 예상하고 빠른 two gateway 그리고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빨리 눌러주는 플레이를 선택을 했는데 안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그 말이 지금은 정확한 것 같습니다. 원래는 마린 여섯 개, 탱크 한 개, 그 다음에 마인 업그레이드 한 vulture, 예, 이것까지 대동을 해서 한번 치고 나오면서 자리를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앞마당 쪽에 확장기지를 가져가는 것이, 예, 요즘 테란들의 어떤 일반적인 플레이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탱크까지 모아가면서 상대방의 체제에 완벽하게 맞춰가고 있습니다. 사거리업된 dragoon들, 어, 탱크.
졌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후에는 뭐 경기 운영, 두 선수의 경기 운영 능력에 따라 많은 것이 달라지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당장은 보시면 알겠지만 dragoon으로 찌르기도 좀 뭐하고, 예, dark templar를 만약에 쓴다고 하더라도 지금 타이밍상 막힐 만한 시기고, 예.
네. 네, 그거를 이미 또 예상을 하고 있어요. 섣부르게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예, 자신의 본진 쪽을 지키면서 아예 앞마당 쪽에다 앞쪽에다가 터렛까지 공사를 해놓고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박정석 선수는 탱크를 많이 봤으니까 vulture를 처음에 본 것이 아니라 탱크를 봤기 때문에 예, 드랍을 준비하, 드랍을 대비하기 위해서 본진 안으로 예, dragoon들을 모을 수밖에 없고요.
예. 그러게 말입니다.
이거는 말씀해주신 대로 수싸움에서 준비된 상황상에서 최연성 선수가 박정석 선수보다 조금 앞섭니다.
자, 상황 판단을 지금 박정석 선수가 좀 잘못했습니다.
예.
아, 예. 혹시 최연성 선수는 박정석 선수에게 맞춰가기가 정말 편해지거든요.
자, 길목에 뭐가 있긴 있네요. 저 에스씨브이 내려가는 길목에 뭐가 있긴 있는데, 자, 일단은 박정석 선수 생각 이외, 생각 외로 지금 최연성 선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넥서스 완성됐습니다만은,
그래도 박정석 선수 입장에서 좀 다행인 것은 이렇게 팩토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시기가 아, 백 퍼센트 dragoon observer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완전 테란이 배짱 부렸을 때보다는 좀
아, 동석이.
결국 뭐, 예, 리버로 타이밍을 뺏고, 그 다음에 이제 미네랄 확장기지까지 가져가겠다라는 건데, 근데 뭐 타이밍을 뺏고 자시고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우.
팩토리가 이미, 예, 어, 거의 완공단 vulture 한번 찍어서 상대방이 두 번째 확장기지를 가져간다라는 사실을 이
여섯 개. 이렇게?
아, 예, 봐, 예, 봐요, 예.
에스피로 예, 확인을 하게 되면은 바로 타이밍을 잡을 수 있어요. 최연성 선수 입장에서는.
그리고 리버는 지금 어떤 리버가 뭐 떨궈져 있는 상태에서 scarab 한 방, 한 방 날리고 바로, 예, vulture 한 두어 대 폭사시킨 이후에 다시 셔틀에 태우고 빠져주고, 예, 이런 식의, 어, 시간 끌어주고, 시간 끌어주기 식의 플레이가,
자, 들어갔어요.
오, 자, 다시!
일단, 아, 그런데 이거는 위험해! 아, 예, 이거는 견제가 다시 들어갈 시기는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그런데, 자, 아, 칠십이가 격됩니다.
예.
칠십이가 격되고, 탱크, 탱크, 탱크! 탱크 한 대, 그리고 탱크 또 한 대, 리버 일점사!
좀 뒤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 아, 예.
아, 예, 예.
뭐, 어쨌든, 박정석 선수가 생각을 했던 것은 one factory에서 지금 머신 샵, 예, 달고 탱크를 모아서, 예, 나오는 타이밍을 지금 잡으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제가 봤을 때, 예. 탱크가 지금 한 세 대 정도가 잡혔죠.
예.
예, 하지만 셔틀과 reaver, dragoon이 잡힌 프로토스가 약간 더 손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자, 그 사이에 일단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는 최연성 선수고, 그리고 박정석 선수는 아까 그 여섯 시 쪽에 확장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두 선수의 멀티 활성화 타이밍이 거의 비슷했다라면 아까 그 소규모 전투에서 테란이 본 손해도 만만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거든요. 근데 어쨌든 테란이 앞마당이 훨씬 빠르게 들어갔어요.
아, 예.
프로토스보다.
자, 추가 확장 시도하는 최연성 선수의 진영 쪽에 달려가고 있는 박정석 선수. 벌써는 빠져나갔습니다. 혹시 여섯 시 쪽에 지금 이제 짓기 시작하는 넥서스, 그리고 dragoon들이 기다리고 있어, 주위에!
어, 예, 이거는
네.
잘 커트하네요.
예,
예.
네.
좋았어요, 박정석.
박정석 선수가 지금 순간, 예, 두 가지 이득을 봤죠. 어쨌든 vulture의, 아, 저, 민하려고 한, 예, 최연성 선수의 의도를 완벽하게 좀, 아, 없애버렸다라는 거.
네.
이런 뭐 두 가지 이득을 본 겁니다, 지금은.
자, 투아머리.
네.
자, 이거가 이것이!
오, 예, 예. 아, 좋지 않네요.
네.
예.
자, 동작 그만이죠. 자, 뒤쪽에도 마인이 매설됩니다.
박정석 선수도 뭐 지금 대규모 전투가 그러니까 안 나오면 테란이 안 나오고 이렇게 vulture 견제만 해주면 이거 맞고 나도 확장 늘리면서 센터 진출했을 때 한번 싸울 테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박정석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좋아요.
네.
자, 한판의 승부를 보겠다라는 생각, 박정석 선수 병력을 꾸준하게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활성화되기 시작하는 미네랄 멀티.
네. 이쪽에 이제 photon cannon 설치해서 안전하게 만들어 놓고, 예.
자, 자, 예, 예.
그럼 도시가 위험해지죠?
세시 지역 쪽에 위치한 vulture, 예, 저거 만약에 지금 여섯 시 지역으로 날카롭게 파고든다면 이거 아프지 않나요?
자, 캐논이 뭐, 아, 예, dragoon 네 시.
포지가 이제, 아, 포지가 이제 완성이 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예.
아, 캐논까지 지어지겠네요. 일단은 dragoon 시간 끌고 있는 동안에, 자, 들어오나요?
네.
들어오나요? vulture가 파워로! 파워 들어오지 못합니다.
아, 예.
vulture의 숫자 자체가 그다지 많지 않았고, 그리고 예, 박정석 선수는 미네랄 확장기 쪽을 돌리면서, 아!
네. 아!
근데 이건 뭐 멀티 쪽을 안전하게 막으면 뭐합니까? 지금 지상 병력이 이런 식으로 줄어들게 되면은 예, 이번 건 좀 아플 수 있죠.
오, 예.
dragoon 세 개가 동시에 지금 잡혔으니까.
네.
네.
박정석 선수 충분한 수의 옵저버를 대동해 센터 지역의 지뢰 제거, 제거반을, 예, 따로 운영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다급하게 생각할 필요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없거든요, 박정석.
떨어져서 여러 군데서 났습니다.
아, 그래도 박정석 선수가, 예, 상대방이 vulture 플레이에 휘둘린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그러게 말입니다. 지금, 예, vulture 플레이가 안, 잘 안 통합니다.
괜찮습니다. 어, 어, 이거 약간, 약간 뭐, 왜 오버플레이예요, 이거는.
잘 안 통합니다. 아, 일 점 사, 예.
야, 이건 박정석이 말하는, 예.
어, 예. 잘 막아내줬네요.
어, 야!
그리고 야!
야, 이거 vulture 저 정도 잡아먹는 거 아무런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상당히 이득을 뭐, 본 게 맞거든요!
그렇죠! 셔틀이, 아, 예. 아, 그리고 여기다, vulture가 오면서 피해를 입습니다, 스스로.
최연성 선수에 예, 비해서 지금 예, 싸움의 이득이, 예, 전투를 했을 때의 이득이 박정석 선수 쪽으로는 많이 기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까 vulture 잡아먹은 것도 그렇고,
예.
예.
지금은 그,
많죠?
쏠쏠합니다, 재미가. 그리고 확장, 예.
그리고, 예, 최연성 선수, 이재호 선수와의 경기에서 보여줬었던 기가 막힌 타이밍의 전진, 예, 쫙 내려오는 그 대규모 병력의 압박, 예, 이것이 아직까지는 모습을, 예, 드러내고 있지 못합니다.
예. 그러게 말입니다. high templar까지 갖춰지기 시작한 이제 전투 준비는 끝나가는데요. 조금 있으면 박정석 선수는?
예, 발업된 zealot과 high templar까지 또 준비가 되면은, 예, one 셔틀이 아니라 two 셔틀 플레이 해가면서 상대방의 대규모 병력 뒤쪽에다가 high templar 내려놓고, 뭐 psionic storm을 활용을 하면서 발업 zealot 달려든다거나,
예.
병력으로 치고 내려와, 내려와봐야 그냥 상대방의 병력들에 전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테란이 갖는 병력의 특성을 최대한 장점으로 활용해 주면서 확장 위주로 싸워주는 것이 최연성 선수가 선택하고 있는, 예, 좋은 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박정석 선수는 추가 확장하고 있는데 최연성 선수는 두 시와 두 시 앞마당 쪽에 일단은 저지당했어요.
예.
자, 포즈, 쓰리 포즈 올라갑니다. 예, 버린나요?
일단 뭐 테란 입장에서 저 탱크를 센터 쪽에다가 저 위치에서 그냥 자리를 잡았다라는 것은 저기를 기점으로
예.
야, 근데, 예, 와, 지금,
예, 상단을 다 먹겠다라는, 예.
자, 어, 그렇죠. 에스씨비를, 에스씨비를! 아, 에스씨비를 잡아버리네요. 예.
이것도 시간 제대로 끈 플레이죠.
그러게 말입니다.
예, 그런 와중에 예, 또 추가 병력들이 와서 테란의 멀티의 의도를, 이거는 최연성 선수의 예, 경기 플레이 의도를 제대로 간파하는 그런 그 플레이거든요.
그렇게 일을 봤다, 예. 이야. 확장 안 주겠다, 이거네요.
예. 넓게 이런 그 프로토스를 상대로 예, 엄청난 승률을 구가를 했었던 그런 식의 전략입니다.
야, 이거 박정석 지금 분위기 괜찮은데요, 예.
야, 이거, 하나 다 먹는데요.
예, 나쁘지가 않아요. 이런 식으로 병력 소비하지 않으면서 멀티 늘려가고 상대방의 진군을 막아주면서 High Templar 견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시간, 아, 신경을 긁게 만들어준 이후에 다른 곳에 확장기지가 지금 돌아가는 시점에서 Stargate 뭐, 뭐 두 개쯤은 올려서 캐리어를 모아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야, 역시 호각세네 두 선수의 경기 다 섣부른 판단하지 못하고 있는 두 선수.
예.
예, 아직까지는 병력이, 두 선수가 보유하고 있는 대규모 병력이 전멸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요.
네.
예.
전투를 통해서 보긴 봐야 됩니다. 예, 어떤 구도로 싸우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 테란과 프로토스의 병력 간 전투거든요.
예.
아, 이거
예.
보긴 봐야 되는데, 예, 지금 자원 상황은 그냥 간단하게, 예, 박정석이 더 좋아요.
Stargate 안 올라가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two forge 돌리면서 완벽하게 지상군으로, 어, 상대방의 어떤 그 지상군의 힘을 지상군으로, 예, 밀겠다라는 생각 지금 박정석 선수가 가지고
예.
예, 뭐, 지금도 정면 승부를 해서는 박정석 선수가 승리를 장담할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하네요.
있네요. 예.
지금
예.
센터 지역에, 예.
미니맵을 보면은, 예. 대, 대치 상황이 완전히 드러나고 있어요. 지금 위에 상단과 하단에.
근데 박정석 선수가 여기까지 정말 잘해준 게 그 테란의, 예, 무한 확장 그 의도를, 예, 분명히 잘 중간중간에서 몇 번이나 잘 커트를 해줬다라는 것이 박정석 선수가 경기를 진짜 잘하는 측면이고요.
네. 네.
야, 벌써가 두 부대씩 왔다 갔다 하니까, 예.
네.
자, 쫓아 올라옵니다. 또 쫓아 올라가고 있는 박정석 선수 공격.
근데, 예, 이 정도 규모의 dragoon은 좀 불안합니다.
예.
벌써 두 부대면은, 뭐, 사방향에서 까는, 예, 마인으로, 스파이더 마인으로 전멸시킬 수도 있거든요. 예, 이거 위험해요, 이거.
자, 그래서 슬쩍 뒤로 빠지면서 교전을 펼치고 있는 상태에서 스파이더맨 매설되기 시작합니다.
야, 그냥 뭐,
자, dragoon이 그렇죠. 어떻게 움직이지 못죠? 한 번.
아, 예, 안 좋죠, 이거는. 박정석 선수.
네.
예.
무섭습니다, Vulture.
저렇게 dragoon 한, dragoon이 많이 소비가 되면은 그때까지 생산된 vulture에 의해서 멀티 쪽이 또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vulture 저 정도면은 photon cannon 한 두세 개 정도는 그냥, 예, 싸울 수 있거든요.
자, 예, Stargate, Stargate 확인해야 되지 않나요?
아, 게이트웨이 이거 뭐,
Stargate? 안 올라가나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야, 이거 옛날에, 예, 아, 예.
본진에. 아, 하나 올라갔네요. 예, 예. 두 개네요, 있네요.
아, 두 개, 두 개 있네요. 있긴 있네요. 이거 보험인데
네.
플리피콘이, 예.
안 지어놓을 이유는 사실 없습니다. Stargate가 뭐, fleet beacon 비용처럼 뭐, 미네랄 삼백 뭐 이렇게 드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어차피 게이트웨이 하나 짓는데 드는 비용과 미네랄 비용은 똑같기 때문에.
와. 자, 자, 본진데요.
야, 이거 우주전쟁이 우주전쟁!
야!
예!
팩토리 원! 게이트웨이 그런데, 예.
근데, 그 제가 봤을 때는 박정석 선수 달려드는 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
돈이 제대로 뿌려주면서 거기서 데미지 있습니다. 자.
글쎄요, 조금 더 보기 봐야 돼요. 봐야 되는데.
박정석 선수가 진경을 먹었는데, 여기서 살아나도 숫자가!
아, 빠지죠, 박정석!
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테란이 맘먹고 자리 잡았을 때는 캐리어로 툭툭 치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박정석, 지금은 소모전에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한 거였으면 이건, 예, 판단 미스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자리를 너무 잘 잡고 있네요. 최연성 선수가.
네, 어쨌든 자원을 이만큼 먹었으면 이백, 예, 싸움을 좀 해줘야 됩니다. 예, 이백 싸움을, 그래서 그 지상 유닛으로, 그 full up된 지상 유닛으로 이백을 채워놓고, 자, 아비터인데요.
어? 아비터입니다.
자, 이거 아비터가 동시에 뜰 수도 있습니다.
예, 아비터는 분명히 효용성이 있죠.
예. 그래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예, 아비터가 뒤쪽으로 탱크가 자리 잡고 있는 그 후방으로, 어, 어, 뒤쪽으로 깊숙하게 침투를 한 이후에 뭐 부대 단위의 어떤 유닛들을 리콜을 해서 그쪽으로 포신을 돌려놓고 앞쪽에서 아, 달라붙으면 분명히 프로토스가 더 좋은 경기를 할 수
예.
아, 예.
있죠. 자, 이거 한시 쪽으로 올라가는 그 프로토스의 병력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뭐 있어요? 한쪽, 한쪽, 한쪽! 자, 아, 에스유 함께 올라옵니다. 자, 아, 자, 자, 여기서.
예, 예, 네, 이 정도 숫자는 어, 야, High Templar면 얘기가 달라지죠. High Templar! High Templar! Psionic Storm 날리면 이거 에스피브이 마음대로 깨진 거죠!
자, 에스피브이가, 에스피브이가, 자, 뒤쪽으로 끌어주면서 high templar 뒤쪽으로 쏙 빼주고 있습니다.
아, 이 병력의 뿌릴 스톰이 제가 보기엔 아닙니다. 그냥 멀티 지역에 에스피브이를 잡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네. 어, 그래도, 예, 예.
네. 정말 잘 뿌렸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 남아서!
아, 예. 예, High Templar의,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에 그만큼 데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또, 어, 최연성 선수가 이 유닛을 막기 위해서는 두 번째 부대를 보내야 되거든요.
자, 결국, 예, 예. 이야!
네.
결국은 확장 허용 못하네요. 안 하네요.
이렇게 되면 Arbiter가 확보될 만한 시간을 버는 겁니다. 박정석 선수가 아주 마음먹고 한 대규모의 전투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예.
자, 이 상황 판단도 정확해요.
네, 자.
예.
예, 정확해요. 다음 타격 입었으니까 시간 끄면 내가 못 이긴다, 이런 생각!
자, 그래서 교전이 벌어집니다. 여기 상태에서, 김남국끼리 교전을 살아남.
야, 이 교전에서는 이거 박정석 선수가 못 이길 것 같은데요?
예, 이걸 한번 참아야, 한번 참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 뒤쪽으로 좀 슬슬 물러나, 물러나면서, 예.
자, 파고들면서 탱크 줄여주고 있습니다만, 병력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야, 물론 박정석 선수가 양쪽의 게이트가 진짜 많아요. 양쪽의 게이트가 진짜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좀 시간을 가진 전투에서는 그 박정석 선수, 어,
많아요, 예, 많아요, 예.
자, 나왔,
박정석 선수가 조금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예.
Arbiter 났어, Arbiter 났어, 두 대나 나왔어요. 자, Arbiter 과연 어떤 역할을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시즈로 갑니다.
일단은, 예, 주위의 모든 유닛 cloaking! 이렇기 때문에, 예, 난전을 유도해야 돼요. 스캔을, 예, 아주 잘 활용할 만한 역전을 조사하지!
자, 뒤쪽에서 또 날라붙기 시작하는
이야, zealot들이 지금 기가 막히게 파고들었거든요.
탱크 다 날라붙었어요.
예.
탱크 다 날라붙었고, 일단 나온 병력이 Arbiter한테 더,
아, 예, 예.
지금 이 타이밍에 잡힌 Arbiter가 아닌데요. 어, 어, 다섯 시 쪽 본진 쪽에 게이트웨이가 많기 때문에 그, 이 게이트웨이에서 나오는 유닛들을 보호를 했다가, 예를 들어 High Templar를 보호를 했다가 탱크가 더 뭉쳐서 아, 본, 다섯 시 본진 쪽으로 입성할 때쯤 Psionic Storm을 활용해주는 그런 용도로 좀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왜 저런 그 박정석 선수가 Arbiter를 잃는 모습이 나오냐면 지금 집중력이 많이 흐트러졌습니다.
네, 예,
최연성 선수가 치고 내려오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예. 그렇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예, 이 지역은 수성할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예.
그러니까, 예, 미네랄 멀티 지역까지는 깨진다고 하더라도, 예, 다섯 시 본진만 안 밀리면 박정석 이 경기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최연성 선수가 병력 나오는 속도가 좀 많이 떨어져.
예. 어, 예, 그렇죠.
예,
양방향, 양방향!
이 유닛이 남으면 안 돼요. 근데 탱크 한 기라도 남으면 안 돼요.
예, 나 유니시, 유니시, 유니시.
아, 남았어요!
한 기라도 남으면 안 돼요. 그런데 세 기가 남았습니다. Vulture가 추가됐고요. 이렇게 되면은 뭐 어쨌든 뭐 테란 입장에서는 이득을 본 건 다 본 거죠.
어, 테란. 예, 예.
상대방의 병력도 그만큼 다 잡아버렸으니까.
자, 다시 멀티벌 하기 시작했고요.
네.
일단은 여기 나오는 병력을 다 줄일 것 같습니다. 자,
자, 바로 옆지역 전투 봐야죠.
예, 땡스 예, 예.
이 지역은 정리 당하는 거고, 바로 옆지역 전투!
Vulture를, 예, Vulture를.
예!
자, 저 탱크가 남았었기 때문에 저거 정리하느라고 또 시간 끌리고, 끌렸고, 예.
아, 예.
자, 여기서는, 예.
자, 자, 여기 병력 모여있는 또 하이템플러 옵니다. 그리고 나왔던 병력 다 잡히는 순간입니다. 오케이! 자,
와, 그런데 지금 테란과 프로토스 업그레이드가 어떻게 진행시, 야, 테란 이호.
대략 프로토스는 지금 거의 공상하면 된 것 같거든요.
예, 테라, 아, 프로토스도 거의 삼, 삼억 단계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상 유닛이 없어요, 지금.
지상유닛 속도가 뚝 끊겼습니다.
예.
이상합니다.
본진 쪽에서 지금, 예, 유닛을 걸어놓은 상태인가, 아, 이,
삼, 삼, 이, 일업이네요. 예, 공, 공삼 방위 쉴드 일업.
예.
야, 예. 지금은 어느 쪽이든 상황 판단 한 번만 잘못하면 이 경기 집니다.
예.
예.
그렇죠!
최연성 선수가 어느샌가 한 지역 스타팅 돌리고 있거든요.
돌아옵니다. 예.
예.
자, 그런 나머지 지역은 거의 이제 두 선수, 어, 원래 스타팅 포인트와 앞마당 쪽이나 다른 쪽은 자원이 다 떨어져가요.
와, 지금 참, 예, 두 선수 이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에, 예, 정말 대단하다는 말씀밖에 못 드려.
야, 예, 예.
아, 예, 예.
아, 그리고 원질은 지금 자, 필수가 보죠, 필수! 아, 근데 벌처가 돌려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예, 바로 저 앞 지역에 자리 잡은 테란의 병력입니다.
네.
예, 저 지역의 라인이 좀 더 견고해지면 결국 프로토스 자원에서 살, 살짝 앞서는가 싶었지만, 예, 병력들이 각개격파 나가는 형태로 무너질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이 지역을 깔끔하게 빨리 뚫어낸다면, 피해 없이 빨리 뚫어낸다면, 예, 할만하거든요.
자, 아, 예, 예, 예.
네. 그리고 프로토스가 이쪽 확장 기지를 돌리면서 또 다른 쪽에서 게이트웨이에서 또 유닛이 나오는 걸 최연성 선수가 절대 또 간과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예, 예.
그러니까, 예, 저 지역이, 방금 그 지역의 의미가 커지는 거고요.
그렇죠. 그래서 프로토스의 아, 본진 스타팅 쪽을 조이던 병력은 그저 아, 상대방을 나오지 못하게 하는 그런 용도로 생각을 해야 되고, 실제로는 실제로는 이곳에다가 데미지를 줘야 됩니다.
아, 말대박! 예.
여기가 지금 자원줄이에요. 황금 자원줄입니다.
자, 저기 걷어내고 있습니다.
야, 원래, 예, 사실 이 지역에 완전 자리 잡는 형태로 최연성 선수가 플레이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먼저 선수를 쳤죠. 선수를 쳤어요.
네. 근데 박정석 너무
야!
자, 예.
잘 막았거든요. 너무 잘 막았습니다, 지금은.
자, 그러면서 박정석 선수 다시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아요.
예.
테란의 분위기가 거쳐집니다.
휘었죠. 지금 같은 경우는 뒤쪽에서 이제 병력이 예, 되면은 그렇죠.
걷어냈어요! 자, 이렇게 되면 하이비 쪽으로 진출될 수 있겠죠?
박정석 선수가 dragoon과 zealot 비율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예, 이 병력만 그대로 유지를 해서 다섯 시 지역을 지킨다면은 이거는 예, 프로토스가 자원줄 두 군데를 돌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자원력에서 앞설 수 있는 겁니다. 최연성 선수가 진짜 괴물같이 유닛 생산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결국 돈이 없으면은 못, 어, 생산을 못 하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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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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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예, 이 병력과 엇갈리는 이
자, 그런데 여기 벌처입니다, 벌처.
예.
병력들, 예, 좀 더 지켜봐야죠.
예. 다섯 시 쪽이 그 한시 쪽으로 괜히 굳이 아, 예.
자, 한시로 가다 맙니다. 한시로 가다 맙니다. 어, 또 나왔네요, 예.
어!
박정석 선수가, 박정석 선수가 한시 쪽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 최연성 선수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유닛을 모아서 결국 리콜, 리콜을 통해서 다, 아, 한시 지역 구역을 파괴를 한다거나 이렇게 최연성 선수가 전혀 예측하지 못한 방향으로 경기를 이끄는 것이 박정석 선수가 전술상에서 우위를 점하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그렇겠죠.
예.
싶네요.
박정석 선수가 방금 전 뭐 dragoon도 좀 잡히고, 예, 약간 한시적으로 갈까 말까 우왕좌왕하는 모습도 보이긴 했습니다만, 지금 상황은, 예, 지금 이 경기 진행 상황은 박정석 선수에게 조금씩 기울고 있습니다. 예.
자, 마인 다 하고 다닌다. 마인 다 하고 다니고.
다섯 시 지역 앞마당 멀티에 타격이 일단 없었다라는 점과, 예, 다섯 시 지역 본진 그 지역에서 꽤나 오랫동안 자원 채취가 됐기 때문에,
네, 아,
아,
아, 예.
이게 뭡니까?
테이킹 예.
지금.
근데 최연성 선수의 저렇게 vulture와 마인 플레이에 예, 지상 유닛들이 이런 식으로 어, 지상 유닛을 많이 잃어버리게 되면 최연성 선수가 멀티 한 군데를 더 할 여유를 지금 찾게 된다는 겁니다.
어, 예.
결국 한시 못 밀었어요.
예. 그렇죠. 한시 구역도 역시, 예, 미는 타이밍도 역시 늦어질 수밖에 없게 되고 말이죠.
예, 그래도 지금 박정석 선수 병력 많습니다.
예.
많아요. 예, 많기 때문에, 예, 이 병력 자꾸 소모전하면서 스파이더 마인 발콕 폭사하지 말고 조금 더 시간을 끌어주는 게 좋죠.
그렇죠. 자, dragoon이 이 정도 비율까지 높아졌다라는
야, 많아요.
아,
박정석
끝도 없이 나와요.
역시.
선수의 네.
박정석! 드디어 자원의 힘을 받는 거죠, 이거.
네.
자, stasis field 걸려있는 골리앗이 풀려났습니다만은.
어, 예, 이 라인까지 뚫리면 이거 한시적 깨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렇죠. 허리가 뛰는 거예요, 최연성 선수가.
그렇죠. 자, zealot 비율을 낮추고, 예, dragoon이 이 정도로, 이 정도 숫자로 많이 나왔다라는 거, 이거는 탱크 없이는 결국 이 dragoon의 진구를 막지 못한다는 얘기고, 공간 확보를 여기까지 했으면 옵저버 대동을 해서 한시구역 쪽에 있는 마인들, 예, 제거를 해줘가면서 zealot, 예, 찔러 넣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이고, 예.
아, 예, 결국에 이거 박정석 선수, 예, 이 경기 따내나요, 예.
아, 자, 그러면서 추가 확장을 하고 있는 박정석 선수입니다.
네, 최연성 선수가 탱크 모을 시간에, 탱크를 모아갈 시간에 마인들 다 제거를 해놓고, 한시구역에만 어쨌든 타격을 주면 박정석 선수가 무조건 이기는 싸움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자, 허리구두 끌으면서 동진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삼 이 육 대 있는 삼 이 이 육 대 있는 박정석 선수 공삼 방위 쉴드 이역.
그렇죠.
자, 이럴 때 최연성 선수 선택 보죠, 선택 보죠.
막을 만한 병력이 없네요.
아이고, 예.
막을 만한 병력이 없네요.
아, 못 막아요, 못 막아요, 예.
어, 예. 한시구역을 막을 만한 병력이 없습니다.
아, 예.
어쩔 수 없이 공격 가는 거거든요, 지금 이 병력들은.
그렇죠. 자, 활용이 되면, 야, 루나더 파이널에서 최연성 선수와 마음먹고 방땅 싸움을 한 프로토스 유저 중에서 이렇게 이기는 프로토스가 있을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야, 박정석 선수 물량전 정말 제대로 준비를 해왔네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 예. 한시 풍전 동안 실수를 닥치고 있는 박정석 병력!
네. 야, 진짜. 네. 그 이천사 년도에 있었던 그 온게임넷 사 강전에서 예, 멀티에서의 대전을 한번 보는 것처럼, 야, 한시구역을 그, 끝끝내 밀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손 떨어지네요. 손 떨어지네요. 아,
병력 손실 거의 없이 말이죠.
네. 이제 병력 손실이 있어도 병력이 안 나오는 최연성 선수와,
예. 박정석 선수가, 예, 그래도 박정석 선수가 우세입니다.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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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